상자 4개밖에 없네. 들어오지마. 나 혼자 들어갈게. 들어오지마! 뭘 따로 들어오면 안 돼. 원래 따로 들어오면 안 돼. 따로 들어와서 이겼네? 개꿀? 이거 우리 우승각이다. 야, 우리 이거 이겼다. 야, 이거 우승각이다. 야, 이거 우승각이다! <laughs> 야, 뭐야! 얘 연대 6개나 먹었네, 얘네. 핑키낙타랑 준. 핑준. 나이스, 잡았고. 일로와! 놀러와! 골로 가! 임마! 우리 미쳤다. 13개! <laughs> 일로와! 골로 가! 6, <gasps> 데미지 6000. 일로와! 죽어, 임마! 나이스! 와, 잘하시는데? 잡았어요. 저도 잡을까? 일로와! 엘프리모, it's here! Nice. 야, 한 개. 미쳤냐? 와, 궁극기 계산 지렸다. 조합이 괜찮나봐. 잡았고. 아, 죽었네. 큰일났다. 와, 제발. 와, 이겼다. 근데 쟤네 상자 개수가 없어가지고. <laughs> 이거 이겼는데? 뭐야, 밑에 한 팀 더 있네? Showdown 아니었구나. 뭐야, 이거 14개. 와, 니타 14개 실화냐? 얘 아까 그 새끼잖아. 얘네. 나이스. 와, 니타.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까비. 와, 진짜 미쳤다. 니타 엄청 센데? 코드 이거 아닙니다. 지금 아까 1등 하신 분이랑 듀오하고 있어요. 제가 다시 방 파들게요. 와, 니타 미쳤다. 니타 진짜 좋네. 야, 두 방이야. <laughs> 야, 니 포기해라. 야, 16개 어떻게 이기려고 안 나가는데. 그냥 나가 죽으세요. 나가세요. 피해 복수. 나이스. 피해 복수했다. 아, 까비. 뭐야, 쏟아서 태어났다. 일로와, 영서야, 일로와라. 영서야! 둘 다 일로와! 너네 죽었다. 와, 역시. Showdown. 이 말에 레온 하는 거지. 13개. 일로와. 너무도 죽자, 임마. 한명 죽였규. 한명 죽였규. 일로와. 깔끔. 명성형토님들 내보내도록 할게요. 네, 정원이 8시 합니다. 때때로.
무섭지? 그래? 무섭지? 아, 지지진 패기 지렸다. 저거 뭐야, 쏟아서 죽일게요. 죽어라, 임마! 불 지금 그 친구 소환 기다리고 있는 거거든? 망했다. 안 망했죠? 와, 잡았어. 일로와! <laughs> 요것들아, 일로와! 야, 이거 무조건 1등이지. 일로와. 레온장인? 내가 레온장인이다, 임마. AI 일로와. AI 아까 더 마음에 안 들어. 어디 가세요, 아저씨? 어디 가세요, 오빠? 오빠 어디 가세요? 오늘 아닙니다. 오늘 브롤스타즈만 왜 해요? 아, 나이스. 그냥 죽어, 그냥 죽어. 그냥 죽어라. 그냥 죽으면 안 돼, 오빠. 내가 우리 이겼는데. 어디로 가, 용아. 던져라, 용아. 어디서. 죽어라! 깔끔. 마일드 삼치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이노 모자 써서 그렇지. 아, 진짜 이상한 거 말해가지고 나 너무 못생겼잖아, 선모님. 그런 것도 말하면 따라오고 싶단 말이야. 이상한 거 따라다 보니까 더 못생겨졌네. 아이씨.